안녕하십니까.
자, 안녕하세요. 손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충피디입니다.
충환이가 수- 비스포크 수트를 맞추기도 했고 많은 분들이 저희 비스포크 수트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 재단사님을 모시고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자, 재단사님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양복일 십이 년 차 박형진 재단사입니다.
와.
어쩌다가 제주까지 오게 되셨죠, 재단사님?
예, 제가 요 제주 오려고 한 이 년 전부터 예약을 걸어놓고 있던 <laughs> 상황이어서 좋게 왔습니다. 아주 기분 좋게.
지금까지는 어떠신가요? 만족하시나요? 아니면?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요 가게 식구들이라든가 이런 뭐 지원이라든가 아무래도 맞춤 양복점은 이제 옷의 퀄리티라는 게 이제 가게 지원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가장 큰데 가장 마음에 드는 가게 중에 하나입니다.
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혹시 정장을 매일 입으시나요?
저는 출근해서만 입는 편입니다. 양복을 입는 사람들마다 이제 생각이 틀리겠지만 저는 약간 제복 같은 느낌으로 양복을 많이 입거든요.
음,
상대방을 이렇게 대할 때 뭔가 예의를 갖춘 느낌을 주기 위해서 출근을 하면 항상 양복을 입고, 평상생활에는 제가 사실 이렇게 되게 편한 걸 좋아해서 아주 편하게 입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쵸. 재단사님 지금 십이월인데도 반바지 입고 출근하시니까.
예, 맞습니다.
<laughs>
상남자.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재단사님이 봤을 때 어떤 분을 봤, 보면 이게 옷을 잘 입었다, 정장이 어떻게 잘 어울리는지 알고 싶어요.
음,
뭐 사람마다 다 틀린 건데 요즘에 가장 인상 깊게 봤던 건 티비에 그 니들이 개맛을 알아?
아, 친구.
신구 선생님. 어, 신구, 신구 선생님. 그분 씨에프 나왔는데 너무 이쁘게 색깔을
어,
음.
이쁘게 입고 나오더라고.
이건 제가 바로 자료 화면으로 띄우겠습니다.
좋은 계절이구만. 틀린 선택은 없어.
그런 것처럼 뭔가 이제 자기한테 맞는 색깔의 옷을 입은 분이 멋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뭐 내가 누구를 판단하고 이런 사람이라고 생각은 안 하고, 이 사람이 옷을 이렇게 입었으면 입었을 때 철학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이제 평상시 다닐 때 아무 철학 없이 막 입고 다니거든. 등에 뭐 모자를 쓰는 사람들도 있고 사람들마다 입는 스타일이 다 틀리기 때문에 자기한테 잘 맞는 뭐 맞춤이라든가 브랜드라든가 이런 걸 잘 선택해서 입는 분들이 멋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출근, 퇴근, 휴무 이때 말고는 정장 항상 늘 입고 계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재단사님 그러면 평소에 정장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음. 전 정장을 잘 안 입습니다.
아, 그러면 관리를 할 수 있다. 많이 안 입으면?
잘 안 입는다는 뜻이 뭐냐면 하루 정장을 입고 한 이, 삼 일은 얘가 쉴 수 있는 시간을 줘요.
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어.
쉴 수 있는 시간을 주는 동안 <clears throat> 다른 옷을 이렇게 교대로 입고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 입고, 뭐 일할 때는 특히 뭐 제 주름 가는 걸 별로 싫어해서 정장을 입으면 항상 서서 일을 열심히 하고 마감 때 이제 아주 편하게 갈아입습니다.
이거 대표님이 듣고 있어야 될 텐데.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충환이 맨날 운동하는데 한 곳만 계속 조지는 게 아니라 얘를 했으면은 약간 쉬어줘야 된다.
어, 이거
그런 느낌이네.
정장도 쉬어줘야 된다.
그게 정답인 것 같고요. 정장 관리라는 게 이제 상의 같은 경우는 저희 연예인이나 이런 분들 보면 셔츠를 이렇게 꺼내서 입잖아요. 셔츠를 꺼내서 입는 거는 이제 뭐 멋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요 양복 원단 자체는 이제 피부에 닿으면 요런 데가 허니까 피부에 닿지 말라고 저희도 이제 충환 실장 보면 이제 셔츠를 입잖아요.
음.
셔츠 칼라가 요 에리를 보호하고 소매 칼라가 요 소매 에리를 보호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사람 몸에 닿는 부위가 상의는 많이 없어요.
음.
음식 냄새가 센 음식을 먹지 않는 이상은, 내가 땀을 많이 흘리지 않는 이상은 상의는 웬만하면 드라이를 많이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바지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땀이 나잖아요. 뭐 하체가 두꺼우신 분들은 뭐 다리가 이렇게 맞닿으면서 마찰도 일어나고, 바지는 자주 맡기시는 게 좋죠. 어찌됐든 내 피부랑 맞닿으니까.
하, 진짜 꿀팁이다.
그래서
저희도 어쨌든 정장을 매일매일 입는데 보통은 저희도 삼 개월에 한 번 맡길까 말까?
음.
왜냐면 땀을 많이 흘렸거나 음식물이 묻었을 때는 이제 그러면은 바로바로 얼룩이 생길 수 있으니까 맡기는 게 좋은데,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환기 잘 되는 곳에 잠깐 통풍만 시켜줘도 된다.
재단사님이 혼자 이제 정장 한 벌 만들으셨는데 어쩌다가 그런 원맨 메이킹을 하게 되셨는지.
그 고객님이 무슨 책도 양복 관련해서 쓰신 분이고, 그래서 저도 가끔씩은 만들어야 기억이 나니까 한가한 겸 뭐 저도 심심하니까 가볍게 만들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거 원맨 메이킹 아니잖아요.
음, 그쵸.
혹시 제가 원맨 메이킹 하려면 얼마나 드려야 되는지.
근데 원맨 메이킹이라는 것 자체가 가격을 이렇게 산정하기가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부르는 게 값이다?
부르는 게 값이 아니라 이제 원맨 메이킹을 할 정도로 이제 좋은 원단에 만들기 힘든, 그런 걸 할 때는 꼭 재단사가 옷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인 뭐 일할 때 쉽게 입는 옷을 굳이 원맨 메이킹을 할 필요가 있나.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tailoring을 배운 이유는 딱 하나예요. 제가 성격이 약간 모나서 내가 만들 줄 모르는데 작업자들을 내가 어떻게 컨트롤 할 수 있겠어라고 시작을 해서 저는 만드는 걸 했거든요. 그렇다고 내가 선생님들보다 더 잘 만든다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나는 최초나고 패턴을 만드는 사람이지 맨날 만들고 있진 않잖아요.
음.
그분들은 뭐 지금도 쉬지 않고 바느질하고 있을 거예요. 쉬지 않고 가-, 계속 바느질을 하시는 분이랑 나랑 비교하면 사실 그분 옷이 더 잘 나와요. 그래서 충한 실장님 옷도 갖다 넣은 거예요.
어.
말씀을 드리는 게 원맨 메이킹이랑 이제 작업장 선생님이랑 또 틀린 게, 제가 패턴을 그릴 때 고객님 몸에 맞게끔 입체적으로 그린다고 생각을 하고 그 패턴을 내가 만드는 과정에서 입체감을 또 줘야 돼요. 근데 저희 선생님이긴 하지만 제 생각을 다 알고 있진 않잖아요.
음, 그렇죠.
이 옷이 여기선 이렇게 돌아가야 되고 여기선 이렇게 돌아가고 여기선 또 이렇게 죽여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내 생각이랑 고객님 몸이랑 난 직접 대화를 했으니까 여과 없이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어떻게 보면 원맨 메이킹의 장점이죠. 근데 얘는 수량을 많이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럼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재단사여서 재단사가 다 열 명이 있어서 손님들을 다 원맨 메이킹 하면 가장 좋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으니까 저희도 이제 작업장 저희랑 이렇게 소통이 잘 되는 작업장을 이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죠. 감사합니다.
어, 좀 좋은 옷이에요.
어, 잘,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어. 선생님, 방금 들어온 질문입니다. 경인이가 점심시간에 식사 어떻게 하실 겁니까? 물어봤는데 오늘도 아무거나라고 대답하셨는데 그건 어떤 의미인지.
저는 가게 식구들의 판단을 아주 존중합니다. <laughs> 저보다 현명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싫어하시는 음식은 따로 있는지.
이제 굴이나 약간 비릿한 걸 제가 잘 못 먹는데 가게 식구들이랑 굴집을 가서 제 첫 굴집이 됐습니다.
음.
대굴대굴.
예, 맞습니다.
아, 그렇게 맛있네.
일단은 가게 식구들이 이거 맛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믿고 가는 편입니다.
누구의 선택이 가장 좋은지.
맞아.
음, 아직까지는 충한 씨 픽이 그 한정식 집은 좀 별로였어요, 솔직히.
<laughs> 언제요?
그, 그 중산간 쪽에 있는
아, 아, 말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성수기에 엄청 많은 분들 있었잖아요. 지금 조금 비수기라도 이제 원맨 메이킹도 하고 계시고 뭐 다른 것도 하고 계시는데 성수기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고객 혹시 어떤 사람이 있었는지.
사실 저희가 접하는 고객들이 우리가 일반 양복점처럼 옷이 필요해서 내가 옷을 좋아해서 오시는 분보다 필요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옷에 대해 생각을 해보신 적이 없어서 평상시 내가 입는 옷에 가깝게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체격이 그때 내 기억으로 뭐 몸무게 이런 거 말해도 되나?
아, 근데 당연히 되죠.
한 백이십 킬로그램는 되셨던 것 같고요. 아, 그러니까 되게 커요.
음, 아, 누구, 누군지 알 것 같아.
두꺼우신 분들이 보통 바지를 작게 입어요.
음.
음.
근데 그분은 이제 미디 같은 경우도 조금 길게 입고 약간 클래식한 느낌으로 옷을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서 권해드렸는데, 보통은 권해드리고 조금이라도 싫으신 것 같으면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는 편이긴 해요. 근데 그분은 이제 원하시는 대로 해서 옷이 그래도 만족스럽게 갔던 기억이 있어요.
어떻게 옷을 입으면은 조금 더, 어, 저 사람 옷 잘 입었다, 좀 신경 써서 입었다, 취향에 맞게 입었다 라고 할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거는 어떻게 보면 비스포크를 입는 게 가장 중요한 거긴 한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일반적인 사람들이 내 옷을 작게 입는 이유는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옷의 입체감보다는 패턴 자체가 평면화돼 있고 만드는 과정 자체가 평면적이기 때문에 옷을 작게 입어야 이뻐요.
음.
평면적이기 때문에.
음.
음.
그쵸. 옷이 평면인데 내가 작게 입어야 옷이 이쁘고, 불편함보다는 조금 이쁜 모습을 선호하잖아요.
그죠, 그죠.
그런 기억이 있다 보니까 맞춤 정장을 하면 점점 작은 걸 요구하세요, 고객님들이. 사실 그게 잘 맞는 옷은 아닌데, 제가 얘기하는 비스포크의 장점은 똑같은 사이즈여도 비스포크가 훨씬 편해요, 옷이.
오, 왜 그러죠?
왜냐면 똑같은 사이즈지만 이 곡선에 대한 분량 자체가 틀려요, 비스포크는.
음.
간단한 예로 뭐 허리가 만약에 사십 인치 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 해봅시다. 이분 허리선을 만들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허리가.
그쵸? 사십 인치 이게 꽉 찼어요. 꽉 찼으면 상동을 크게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음, 배가 이렇게 있으니까.
상동이 커지면 당연히 허리선이 살아나죠. 근데 일반적인 엠티엠이나 이런 애들은 상동을 자연스럽게 살리면서 옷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안 돼요. 그런 걸 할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비스포크를 하는 이유고, 내가 정말 좋은 원단으로 옷을 한다든가 난 체, 체형적으로 뭔가 장점을 조금이라도 부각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재단사랑 뭐 저희 점장님이나 실장님들이랑 이제 상담을 통해서 이제 그런 부분은 조금 더 부각시켜 드리고 뭐 단점은 좀 가릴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비스포크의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런 걸 여쭤봐요. 편하면서 이뻤으면 좋겠다.
음, 다 원하는 거죠.
슬림해 보였으면 좋겠다. 사실은 이거 두 가지를 같이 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데, 그래도 그거를 가장 충족시키려면은 어, 좀 더 입체적인 비스포크로 하는 게 좀 더 좋다.
그래?
고객들에게 어떤 옷을 해주고 싶은지, 뭐 재단사님의 약간 방향성?
좋은 옷이라는 개념 자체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사람의 몸이 뭐 백 가지가 있다고, 뭐 체형이 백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백화점에 가서 다 모든 브랜드를 내가 들어가서 모든 패턴을 다 입어보면 그 중에 나한테 맞는 패턴의 브랜드를 찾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좋은 옷은 내가 열심히 발품을 팔아라. 그런데도 나한테 맞는 옷이 없다. 그럼 좋은 재단사를 찾아라. 그러면 내 옆에 있는 우리 점장님이나 나 같은 사람들이 이 사람에 대해서 조금 좋은 옷을 만들기 위해 서로 고민을 할 거 아니야.
음,
그렇죠.
그래도 우리는 어느 정도 이런 거에 대한 경력이 있으니까 조금 더 쉽게 풀어갈 수 있는 거고.
이런 것들을 얘기를 많이 하고 우리를 괴롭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옷이 잘 나온 것 같죠?
그런 것도 있고, 충환 씨 전에 입던 바지가 사실 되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
제 바지를 왜 이렇게 싫어하셨나요?
기장도 뭔가 마음에 안 들었고, 그 통도 뭔가 이상하고, 하여튼 되게 좀 마음에 안 들었었어요. 그 바지가. 요번 지금 바지 마음에 듭니다.
지금은 아, 다행이네요.
다행이다. 다음에는 저희가 조금 더 준비를 잘해서 조금 더 유익한 것도 알려드릴 수 있고 조금 더 재밌고 캐주얼하게 알려드릴 수 있는 것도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예, 좋았습니다.
<laughs> 저도 좋았습니다.
다음에 또 출연 의사 있으십니까?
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질문은 뭐 옷에 대한 거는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고생하셨습니다. 따단 딴 따단 딴 딴.